안녕하세요. 불면증으로 고생한다면 이 영상 보세요. 저는 오십 년 이상을 살면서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잠을 자기 위해 눕는다면 삼 분 이내에 대개 잠이 듭니다. 또한 잠이 든 이후에는 평소에 자주 듣는 티비 소리, 개 짖는 소리, 기차 소리 등은 잠을 깨우지 못합니다. 잠을 잔다는 것은 밤에 자는 것을 의미합니다. 낮잠이라도 일 시간 이내라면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았습니다. 그럼 불면증 해소 방법을 알아볼까요? 자신을 야행성으로 만들지 마세요. 야행성이란 밤에 업무를 보고 낮에 잠을 자는 습관을 들이지 마세요. 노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산다면 문제가 없지만 가족이 함께 살 경우입니다. 거실에서 늦은 밤 티비를 보고 있다면 내일 아침에 출근할 가족은 고통입니다. 특히 강아지와 함께라면 참으로 괴로운 것입니다. 자신이 야행성인 줄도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 정말 난감합니다. 잠잘 시간을 미리 정해두세요. 예를 들면 십이 시에 자서 아침 칠 시에 일어난다면 자신에게 알려주세요. 시간을 정하는 것은 정한 시간이 다가오면 잠이 나를 찾아옵니다. 이때 가스밸브와 현관문이 잠겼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잠자기 전 몇 시간 동안에는 카페인 든 음료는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잠자기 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은 티비를 보았던 컴퓨터를 했던 생각을 잠자리로 들고 가지 않는 것입니다. 오로지 잠자는 것에만 집중하세요. 잠자는 방 조명은 어두워야 하고 바깥에서 들어오는 불빛은 약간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잠이 안 올 때 어떤 방법을 찾는다면 돈을 세는 것입니다. 저는 돈이 오기 싫은지 금세 잠에 빠집니다. 큰 숫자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잠이 들 때까지 계속 세어 올라가면 됩니다. 내가 세는 돈은 나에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세어보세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냥 숫자로 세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